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계속해서요, 어, 신약성경 요한계시록을 배우고 있는데요. 자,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어, 한국 교회가 복음을 처음 받아들일 때는요, 예수님 믿으면 복받는다, 예수님 믿으면 만사 형통한다, 예수님 믿으면 만병이 고쳐진다는 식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어, 저도 성도의 한 사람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름에 붙어있는 병고침과 형통을 인정하고 믿습니다. 또 때에 따라서는 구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분명 이러한 영역과 측면이 존재하고 또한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라는 것은 어, 그리스도의 나라에 관한 엄청 큰 오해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양육하는 과정에서도요, 나이에 따라서 그 방식이 다르잖아요. 어, 집안에 세 살, 네 살짜리가 있다면 너 이거 해 놓으면 아빠가 사탕 두 개 준다. 어, 이런 식으로 양육합니다. 중학교 올라가면 용돈 만 원으로 올려줄게 하고 여전히 교육적인 유인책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자녀가 대학을 들어가면 더 이상 이런 방식이 안 통합니다. 이런 일 하라 마라의 간섭은 끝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녀인 우리를 양육하실 때 여러 단계를 사용하신다는 사실인데요. 어떤 때는 정말 응답이 척척 이루어지며 보이고 만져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보편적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 나라에 동참한 자에게는 반드시 환난과 거기에 따른 인내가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는 환난은 왜 올까요? 환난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먼저는 소극적인 의미입니다. 어, 요한복음은 전체적으로 어, 세상은 생명을 싫어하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어, 설파하고 있는데요. 어두움에 속한 인간은 생리적으로 생명을 싫어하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을 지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생명을 본질적으로 배척하고 싫어하는 세상에서 어, 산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따라서 삶이 갈수록 만만치 않은 것이 정상입니다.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하기 때문인데요. 하나님 나라에 편입된 자로서 살아가려고 하는데 과정마다 이리저리 부대낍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면 이상하게 자꾸 싸움을 걸어오고 그리고 부딪힙니다. 예, 다툼이 있습니다. 제가 군에 복무할 때 한 선임병이 너희 누나 데리고 와라 하면서 심하게 괴롭혔던 그 일은 어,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또 신, 신대원을 다닌다는 이유 때문이었는데요. 일터에서도 상사들이 이유 없이 괴롭힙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 살면서 환난을 겪을 수밖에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세상 구조가 고난당하기에 당연했습니다. 이것이 성경 바탕에 깔려있는 전체적인 인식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대전 당시에 유태인 포로 수용소로 유명한 아우슈비츠에서 생존한 정신과 의사 프랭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연합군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그 혹독한 감옥에서 생존할 수 있었습니까? 그는 주저하지 않고 한숨과 눈물 때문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참으로 솔직하면서도 놀라운 대답인데요. 사람이 삶을 포기하면 희죽거리며 웃거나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행동을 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삶을 붙들며 포기하지 않고 있다는 증거가 있다면 그것이 바로 눈물과 한숨입니다. 그러나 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한평생 눈물과 한숨 속에서 지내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 적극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신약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이 절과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 야고보서 말씀은요, 우리에게 필연적으로 수반되는 환난의 이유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환난을 겪지 않고서는 내 속사람의 용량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 어떻게 해야 한다는 이론은 얼마든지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이론으로 내가 듣고 외웠다고 해서 그것이 내 실력은 아닙니다. 군대에서 태권도 시간에 앞발차기는 발을 구십 도 각도로 뻗어서 차는 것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이 말을 외운다고 멋진 앞발차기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온 몸으로 세포 하나하나에까지 발을 구십 도로 뻗어내 차는 동작이 습득, 습득되지 않는 한 절대 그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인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밑바닥까지 한번 쳐보고서야 인내가, 긍휼이, 그리고 용서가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지금껏 살아오면서 청년 시절에 고생했던 시간을 가만히 반추해 보면요, 그 시간을 통해 이해할 수 있는 대목이 참 많습니다. 제가 학교를 중퇴하지 않았다면 중퇴한 아이들의 심정을 잘 알 수 있을까요? 공장 생활을 해보지 않았다면 공부는 하고 싶지만 돈이 없는 공원들, 어쩔 수 없이 기름때 묻혀가면서 기계 앞에 앉아 있어야 하는 그 아이들의 심정을 어떻게 알까요? 솔직히 잘 모릅니다. 고달프고 괴로운 공장 생활을 이론으로 아무리 외운다고 해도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환난과 시련, 시험을 주는 적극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만들어가고 자신이 겪은 환난을 통해서 형제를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이십 세기는 무조건 믿음의 시대입니다. 이십일 세기는 입증을 한 믿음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세기에는 일반 은총과 특별은총을 융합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구속사는 이스라엘이고 세속사는 한국의 상고사입니다. 자, 홍산 문명. 예. 그래서 단군 사십칠 대 왕, 어, 기자조선, 위만조선 해서 북부여와 열국시대인데요. 이것은 성경으로 비춰보면은 성경의 바벨론 포로 귀환 이후부터 신약시대 전후 시기와 비교가 됩니다. 어, 중국에는 홍산 문명 동북공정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어, 작업을 하지만요. 그러나 어, 참으로 이 모든 것은 홍산 문명과 요하 문명은 바로 한국의 상고사를 어, 증거하는 그런 증거들입니다. 삼국유사는 우리가 잘 알듯이 단군의 출생을 곰이 인간으로 화한 웅녀와 하늘에서 내려온 환인의 아들 환웅 사이에서 탄생한 신화적 내용으로 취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이미 단군 조선 역사를 통해서 충분히 또렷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의미 사실 진위까지 분명히 밝혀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군 조선 국가 역사도 신화 내지 전설적인 이야기로 취급해 버렸습니다. 삼국유사가 그랬는데요. 삼국유사는 단군 출생만이 아니라 단군 왕검이 세운 나라인 단군 조선이란 국가의 역사까지도 신화화하거나 전설적인 얘기로 취급해 버렸는데요. 이 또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삼국유사에 수록된 단군 조선 역사에 대한 그 기술을 보면요, 간단하게 처리해 버렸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요, 어, 단군 조선이라는 국가에 대해서 삼국유사는 단군 한 개인이 어, 천구백육 세가 되도록 통치하고 산에 들어가 산신령이 되었다는 신화적 얘기로 취급해 버린 것입니다. 삼국유사는 단군 이후에 이어진 북부여 역사를 삭제하다시피 합니다. 단군 조선 종결 때부터 북부여 시작 시기 사이에 백팔십 년가량이 비어있는 것으로 기록합니다.
삼국유사는 단군 조선 이후에 단군 조선의 맥을 계승한 북부여 역사가 단군 조선과 시간적으로 상황적으로 상당한 거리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기술을 하는데요. 삼국유사는 단군 조선과 북부여 역사를 떨어뜨림으로 상황적으로 무관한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교과서에까지 반영된 북부여 역사에 삭제를 해놓은 그런 비극적인 내용들을 볼 수 있는데요. 자, 단군 조선과 북부여 역사의 연결을, 북부여 역사를 모르면 역사의 맥이 끊겨버립니다. 그래서 한국사의 올바른 연결은요, 첫 번째, 한인 환국에서 환웅 배달국으로, 환웅 배달국에서 단군 조선국으로, 단군 조선국에서 북부여 시대로, 북부여 시대에서 열국 시대로까지 연결이 됩니다. 우리가 지금껏 살펴왔듯이 한국의 역사는 환인 환국에서부터 시작하여 우리가 잘 아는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등의 나라들이 세워진 열국시대로 흘러가는데요. 이것이 우리 역사의 맥이고 이렇게 보는 것이 지극히 옳은 시각입니다. 그런데 지금껏 우리 한국 교과서의 내용은 이러한 역사 흐름 중에 북부여 역사를 삭제시켜 버렸습니다. 즉 역사의 흐름의 한 맥락을 외면하고 이를 왜곡하거나 무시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초래된 결과는 참으로 참혹합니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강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오늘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향하여 또한 말씀과 기도로 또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해 나아가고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들로 또한 주님의 재림을 향하여서 그리스도의 신부로 단장을 하고 또한 잃어진 영혼들에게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며 신실하게 살아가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